안녕하십니까. 성경의 내러티브 세계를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아시죠? 여러분의 성경 내러티브 세계 공부의 필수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예, 여러분들의 자발적 수강 회비 계좌를 알려드립니다. 네, 오늘은 사사기의 왕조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사기는 반왕조적인가 친왕조적인가 하는 논란에 관한 것입니다. 예, 목차를 보면요. 첫째는 개념 연구, 두 번째는 구절 연구, 세 번째는 사사직이라고 하는 직책에 대한 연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개념 연구입니다. 예, 사사의 통치 개념은 독특하다라고 하는 어떤 생각들에 대한 평가입니다. 자, 사사기에 나타나는 인간 통치권의 중요한 핵심 동사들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말라크, 샤파트, 마알, 아바드라고 하는 겁니다. 우가릿과 구약 문헌들에서 명사들, 쇼페트와 멜렉이라는 말은 기능적으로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고요. 또 관련해서 나시, 사르, 메시아도 멜렉과 동일한 혹은 유사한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어, 사사기에 나와 있는 그 사사들의 통치 개념과 왕들의 통치 개념은 다르다, 독특하게 차이가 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구절 연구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기드온 아비멜렉 내러티브를 살펴볼 것이고요. 두 번째는 사사기 후반의 관영 어구들을 살펴볼 것이고, 세 번째는 사사기 내에서의 이방 왕들의 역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드온 아비멜렉 내러티브, 사사기 육 장에서부터 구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에, 되게 유명한 내용이죠. 에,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달라는 백성들의 요구를 물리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이제 어, 특별히 기드온 얘기가 사사기의 어떤 반왕조적인 입장을 드러낸다라고 본다는 거죠. 예. 근데 저기 재밌는 게 뭐냐면 사사기 팔 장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라고 하는 표현을 쓸 때는 마샬이라고 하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드온은 여호와의 직접적인 통치를 주장하며 자신이 왕이 될 것을 거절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과연 그럴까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이미 기드온은 사람들에게 왕처럼 이해되었다고 하는 거죠. 사사기 팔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이 너와 같이 하나같이 왕의 아들들과 같더라. 예. 그 기드온은 자신이 왕이 되기를 원치 않는다고 말했지만 사람들은 이미 기드온을 왕처럼 혹은 왕의 아들들처럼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런, 그런 측면에서 이게 좀 모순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더 나아가서 어, 기드온은 자기가 왕이 되진 않겠다고 그래놓고서는 사람들한테 귀금속을 요구하고 왕의 에봇을 만들고 왕의 낙타들의 장신구를 얻어서 그것들을 사람들이 음란하게 섬기게 만들었고요. 또 기드온이 죽은 후에는 아비멜렉은 다스리는 자, 마샬이 되고 세겜에서 왕이 된다고 하는 거죠. 예, 그런 면에서 어떤 사사의 역할이나 다스리는 자나 왕이 되는 것이 예, 그렇게 크게 구별이 된다고 말할 수는 없다고 하는 거고요. 또 어, 이 아비멜렉 이야기의 또 특징 중 하나는 뭐냐면 요담이 아비멜렉의 왕권을 조롱하는 가시나무 우화를 쓰는데, 이것도 또 이제 사람들이 사사기가 반왕조적인 입장을 취한다라고 하는 증거로 사용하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기드온과 아비멜렉 그리고 요담의 가시나무 우화를 통해서 보면 이러한 모순된 상황과 증거들은 이스라엘의 어떤 인간 왕권의 거부라는 측면이 아니라 기드온의 모순, 그죠? 기드온과 말과 행동의 모순, 그리고 아비멜렉의 왕직의 부적절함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지 반왕조적 입장을 보여주는 것으로 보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사사기 후반에 나오는 관영어구들입니다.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라고 하는 표현이 사사기 후반에 많이 등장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사람들마다 이제 여러 가지 입장이 있어요. 이것은 이제 인간 왕권, 인간 왕정에 대한 갈망의 탄식으로 보기보다는 당시 정치적, 종교적 혼란 모두와 연관지어서 나타난다는 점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거죠. 이 표현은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하는 사사기의 그 초반부에 반복되는 표현들과 상응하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고 하는 거죠. 이, 이 표현들이 사사기의 어떤 통일성을 주는 표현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것은 이스라엘의 어떤 지속적인 악행이 여호와의 현존 앞에서나 왕권의 부재에도 모두 동일하게 행해졌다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떤 지속적인 완악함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왕권이 여호와의 왕권인지 혹은 인간의 왕권인지를 구분해서 이해할 것은 의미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이제 사사기 내에서의 이방 왕들의 역할이라고 하는 거죠. 사사기에는 이스라엘 왕은 없었지만 이방 왕들은 많이 등장을 한다는 거죠. 이들은 죄를 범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기도 했고요. 또 이스라엘을 억압하는 이방 왕들에 대한 하나님의 처벌의 대상으로 사용되기도 했다고 하는 거죠. 예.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인간 왕조 왕이 선하다, 악하다 그렇게 단정지어서 말하기는 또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이방왕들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를 볼 때. 또한 이방왕들도 하나님의 섭리와 지배하에 있었다고 하는 점에서 왕정 제도 자체가 악하다, 뭐 사사제도는 선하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다고 하는 점이죠. 음, 그런 면에서 이스라엘 왕정이나 이방인들의 왕정 자체가 뭐 좋다, 나쁘다 그렇게 단정지어서 말하기는 어렵다고 하는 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큰 세 번째는 이제 사사직에 대한 연구입니다. 예, 사사기에 보면 사람들이 이제 인간 사사직의 대응부로서 인간 왕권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기 쉽지만 인간 사사직에 대한 대응부로서 나타나는 것은 신적인 사사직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사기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사사이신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사사가 되소서. 예. 이 우리말 개정 번역은 그 문맥을 잘 못 살렸어요. 그래서 음, 사사기를 읽는 사람들은 헷갈릴 수 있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어, 여호와는 온 세상의 사사시라는 거예요. 세상의 사사, 사사라고 말하죠. 창세기 십팔 장 이십오 절. 또 최고의 사사. 예. 시편에 보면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사사 역할을 하시느니라. 예, 그래서 그들은 이제 뭐 하늘의 신들, 천사들을 그렇게 여기기 때문에 예, 세상뿐만 아니라 그 초자연적인 세, 세, 세상에서도 사사 역할을 하신다라고 하는 점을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번역이 좀 음, 잘못됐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결론은 그래서 어, 제 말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사사기의 목적은 왕권과 같은 인간 통치력의 무시, 거부, 말살이 아니라 인간 전사와 신적 전사, 그리고 인간 재판장과 신적인 재판장이 나란히 등장하는 것처럼 두 개의 리더십을 병치 혹은 대조하여 독자들에게 상호적 상관관계를 교훈하려는 것이다. 예, 그렇게 이것이 저희 이제 음, 결론 부분입니다. 네, 본 연구의 출처는 어, 이천삼 년도에 나온 하나님의 정치와 인간의 정치 그 일 판에 나와 있는 거고요. 곧 나올 이 판에는 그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예. 빠져 있는 이유는 원래 제가 의도한 게 이제, 어, 구약 역사서 개관도 쓸 예정이어서 이게 이제 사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이라 사사기 쪽으로 옮겨놨기 때문에 그래서, 어, 사무엘서와 열왕기를 다루는 하나님의 정치와 인간의 정치에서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성경 내러티브 공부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자발적인 수강료 계좌, 예, 여러분들의 마음이 동하시면 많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